이 활동은 공을 몰며 이동하는 움직임을 적용해보는 활동입니다. 우리 모둠 친구들의 다리 사이로 공을 통과시키며 공 몰기를 실제로 해봅시다. 활동에 익숙해지면 어떤 모둠이 빠른지 시합도 해봅시다. 이 활동의 준비물은 플로어볼 채, 플로어볼 공, 원마커가 필요합니다. 다음은 경기장 모습입니다. 경기장 안에 원마커 여섯 개를 육각형 모양으로 놓습니다. 이제는 활동 방법을 알아봅시다. 한 모둠을 여섯 명으로 하여 순서를 정하고 원마커 위에 차례대로 섭니다. 활동이 시작하면 일 번은 공을 몰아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 다리 사이에 공을 통과시킨 후 이 번 친구에게 공을 이어주고 일 번 자리에 섭니다. 공을 받은 이 번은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일 번을 통과한 후 삼 번에게 공을 이어줍니다. 이렇게 정해진 순서대로 공을 몰아 모둠원의 다리 사이로 공을 통과시키며 공 몰기 연습을 합니다. 지금부터는 친구들이 실제로 하는 모습을 보겠습니다. 이렇게 연습에 익숙해지면 두 모둠이 시합을 합니다. 경기장을 두 개 설치하고 두 모둠이 동시에 시작합니다. 일 번에서 육 번까지 공 몰기를 먼저 한 모둠이 이깁니다.